응.
괜찮아, 이거 자리야가 다 해주고 있어.
Help me, help me.
자리야,
これはこれはこれは危険です. Oh my god. 누가 파르시를 어떻게 하겠나? 얘 머리라. 머리라. 니나 니나 니 머리라다. 네.
별로 안 되는구나.
수고용해. 나 왜 이렇게 귀엽게 말했지?
알겠어, 귀여운걸.
버릇처럼 귀엽게 말해버림.
뭐 어쩌겠어.
맞아. 여자는 육십 살이 돼도 커여운 것이다.
여미새인 사람.
뭐지? 까각이야?
어, 진짜 개멋있다.
그러니까.
맞아.
와, 뭐야? 뭐 하는 놈이야?
양학자야, 양학자.
아, 근데 진짜 잘하긴 해.
근데 졌죠, 우리한테? 그건 뭐죠? 저희가 더 강하다는 뜻입니다. <laughs> 하나를 이기지 못한 거죠.
라이프 위버를 하는 건 어떨까요? 아, 그래?
뭐죠? 제가 다 죽였음. 내 생각에 내가 다 죽인 듯. 긍정적 사고. 이기적 사고인가 이거? <laughs>
원형적 사고, 처리적 사고.
남이 한 것도 내가 했다고 하는 처리적 사고.
아, 머리가 딸피였는데.
어, 뭐야,
음흠.
가차 없이? 와, 현명하다.
뭐야? 와, 나 방금 궁 캔슬하고 꺼져 라고 말함. 존나 멋있음. 와, 존나 황야의 무법자 같음. 넌 힐하러 가.
어, 어, 뭐야? 어디 있었어?
옆에 있어.
어, 잘랐다. 어,
나이스.
자, 침 발라줌. <laughs>
어우, 감사해요. 와, 침 냄새 좋다.
짐이 소중하다.
달려, 로봇.
아,
늦게 누르면 없다. 픽 못함.
그래?
어? 으악.
미안.
우리 자기야, 이러네.
헉.
아모멘토도 감사라고 하는데, 쟤도 자기인 거 아니야? 자기가 몇 명이야? 어, 뭐야.
아예.
삼각관계야?
어머나! 맥스가 누구지?
또 아니야?
로드호그가 맥스야? 이름 겁나 건전해.
그러니까, 맥.
얼음 마실래? 너는
야?
몸무게가 꽉 차서 맥스 이러네. 와, 숙련도 제로에 수렴한다. 으, 아,
<laughs> 뭔가 존나 재밌겠다.
야, 미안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브리트라게, 브리, 브리트라? 브리, 브리기테. 브리트라 뭐야? 아, 브리트라는 그거야. <laughs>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오버시스 드래곤 이름이.
우리 팀은 루시우 스페셜리스트 있다.
그래서 알 건데.
오버워치 일부터 루시우만 해온 사람.
오버워치부터 파라만 해온 사람이다.
난 오버워치 일부터 라이프위버만 해왔다. 아, 씨발!